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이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들을 받을 만하도다. 아멘. 한 왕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특별한 왕자였는데요. 어떤 왕자였냐면 원래는 거지 신분의 왕자였습니다. 한 왕이 자신의 왕국들을 쭉 둘러보면서 어, 자신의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참 재미있게도 한 다리 밑에 있는 어린아이가 있어가지고 그 아이에게 다가가서 너희 부모님 어디 있니? 그러더니 부모님이 안 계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왕이 굉장히 극렬한 마음을 가지고 그 아이를 데려다가 왕자로 맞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에게 옷을 입히고 목욕도 시키고 음식도 줍니다. 그리고 좋은 잠자리까지 허락합니다. 그러더니 다음날 아침에 그 왕자가 일어나더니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네. 어디로 나갔는데, 죄송합니다. 목이 좀. <clears throat> 자, 어디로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행원이 따라갔습니다. 수행원이 따라가서 왕자님 어디 가십니까? 그러더니 좀만 더 가면 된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끝까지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수행원이 끝까지 나갔는데, 아니 왕자님 도대체 어디로 가십니까? 그러더니 그 왕자가 하는 말이 뭐냐면요, 조금만 더 가면요 제가 원래 세수하던 다리 밑이 있습니다. 얘기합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보면서 웃을 수 있는 이야기긴 하지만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모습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삶, 새로운 삶, 영적인 삶, 새로운 것들을 이 왕자에게 누리는 것처럼 영적인 새로운 것들을 너무나도 많이 누리게 했어요. 그러나 이 왕자는 어떠했나요? 자신의 옛 습관을 따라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있었던 씻던 곳이 있습니다. 원래 여러분들이 왕자였다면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씻고 수영복 물 달라고 얘기하고 그 자리에 씻을 겁니다. 움직이기 귀찮으면요, 앞으로 그냥 갖다 달라고 얘기할 겁니다. 더 싫으면요, 씻어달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왕자는 굳이 자기의 원래 있던 습관대로 돌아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렇다면 이것을 봤을 때요, 우리의 거룩한 삶을 산다고 하지만 우리의 옛 습관에 따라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경건의 삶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자, 경건이라는 걸요, 영어로 표현하면요, godliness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을 영어로 갓라고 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godliness가 뭐냐면요, 하나님을 닮은 삶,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이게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는 것, 하나님처럼 사는 것. 우리가 어떻게 보면 경건이라는 것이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이라는 게 엄숙하고 하나님 앞에서 뭔가 이렇게 폼을 잡고 뭔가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따지고 보면요, 하나님처럼 살고 예수님처럼 사는 삶이 바로 진정한 거룩한 삶이고 경건한 삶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경건한 삶을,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쉽게 풀이하면은 바로 말씀과 기도를 하는 삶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더 본질적이고 더 동기적인 측면에서 경건의 삶을, 경건에 이르는 삶을, 삶의 방안을 같이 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 그 첫 단계는 이것입니다. 버리라. 따라하십시오. 버리라. 버리는 삶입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십일 절, 십일 절 말씀 보면요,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잠언의 말씀처럼 아마 가장 미련한 행함 중에 하나는요, 같은 죄의 반복일 것입니다. 허나 알다시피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 인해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토한 것을 도로 먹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아시나요? 개의 미련한 행위의 이유를 아시나요? 개가 자신의 토한 것을 다시 먹는 이유를 혹시 여러분들 아시나요? 다른 게 아닙니다. 그 토한 것에 자신의 냄새가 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반복하는 죄의 이유는 뭘까요? 자신의 옛 냄새, 옛 습관에서 자신의 옛 모습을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의 어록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뭐가 있냐면요, 사람은 새로운 것에 흥미를 가지지만 사람은 익숙한 것에 손이 가게 되어 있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익숙한 것에 약한 존재예요. 예를 들어서 동네에서 신장 개업한다고 가게가 막 엽니다. 근데 그 막 여는 가게에 사람들이 궁금해서 가는데요. 실은 그리고 나서 며칠 뒤, 몇 주 뒤면요, 그리고 나서 가는 식당 어딥니까? 내가 맨날 가는 식당입니다. 여러분들 식당 가시면요, 뭐를 주문하시나요? 맨날 주문하는 거 그걸 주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만큼 옛 습관에, 그만큼 습관에 젖어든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시는 새로운 삶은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보죠 말 본문 칠 절 말씀에 말씀 보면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라고 하나님의 우리 개역개정 말씀을 하고 있지만요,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순하고 바보 같은 신화와는 상종도 하지 말라. 버리라, 상종도 하지 말라. 참 비슷하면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만 여러분, 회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회개는 이건 아닙니다. 후회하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한다는 거는요, 아, 하나님 주님 잘못했습니다. 내가 참 잘못한 것 같네요. 이러고 나서 다시 돌아가는 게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는 뭔가요? 뒤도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삶의 죄악들이 있나요? 쓰레기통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려놨잖아요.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죄악들을 내려놓습니다. 그 주님의 보혈을 우리가 거룩하게 씻음받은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에 따라서는 그 쓰레기통을 다시 뒤질 때가 있어요. 우리가 다시는 그 죄와 상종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요, 영어성경이 말한 것처럼 불순하고 바보 같은 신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허탄한 신화가 아니라요, 바보 같은 거래요. 두 번째는 뭘까요? 연단하라는 것입니다. 따라해보세요. 연단하라. 오늘 본문 말씀 칠 절을 바라보면 버리는 것보다 끝나, 버리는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연단으로 이어집니다. 본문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제가 다시 한번 영어 성경으로 번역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불순하고 바보 같은 신화와는 상종다 하지 말라. 대신 경건을 위하여 너 자신을 연단하라. 이 대신이라는 말을 영어로는 rather라는 말을 쓰지만 실은 이 문맥상의 큰 차이를 냅니다. 그러나 경건에 대한 이해폭이 넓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즉 옛 습관을 버림으로써 내 마음속에 찾고 싶을 그 공허함을, 그 익숙함을, 더 좋은 하나님의 닮아가는 삶을 그 경건에 내 마음속에 채워가라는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힘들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다이어트입니다. 여러 번 성공하고 여러 번 실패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이어트 할 때요, 중요한 건 이거 있어요. 먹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정말 먹고 싶은 욕구가 있어요. 근데 또 안 먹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먹으면 또 스트레스 받아요. 이게 참 딜레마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먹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전에 내가 나의 몸에 좋은 것을 먼저 채우면 됩니다. 여러분들 먹고 싶은 것이 뭔가요? 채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저는 농담 삼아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모태 육식입니다. 정말 그런 것을 사모하기 때문에, 사모할 정도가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먹기 전에 제 만약 뱃속을 채소로 만약 채워가면요, 고기가 많이 땡길까요? 생각보다 많이 땡기진 않습니다. 땡긴다는 지언정 많이 먹지는 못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경건으로 삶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경건의 연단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찌 보면요, 내 삶 가운데 옛 습관을 찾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요, 내 삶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나가다 보면요, 옛 습관들로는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질 줄 믿습니다. 네. 세상 것들로 채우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채워졌을 때 비로소 우리의 옛 습관의 옛 습관들은요, 버려지기가 더 쉬워집니다. 하늘의 것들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풍성히 채워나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내용은 이것입니다. 세 번째, 누리라. 따라하십시오. 누리라. 본문 칠 절 팔 절 다시 말 읽어드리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의 유익이 있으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 하지만 이번에는요, 팔 절에 전에요, 왜냐하면 이라고 붙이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왜냐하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의 유익이 있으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우리의 목표는 연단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연단에는요, 우리 경건에 이르기 위한 연단의 그 모든 것들은요, 반드시 목적이 있습니다. 원어에는요, 왜냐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접속사 갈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이는 연단에는 분명히 분명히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건 우리 말씀에서 약속하십니다. 분명히 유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유익은 인간의 유익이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내 생과 금생과 내 생의 그 모든 것에 대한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미국에서 자꾸 영, 미국 얘기해서 죄송한데요. 좀 설명하자면요. 항상 운동할 때요, 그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운동할 때 꼭 하는 말이 있어요. 네 글자입니다. No pain, no gain 이란 말이에요. 좀 말이 좀 비슷하죠? No pain, no gain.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요, 고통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얻고 싶은 것이 있나요? 고통 없이 얻을 수 없는 것, 고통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말씀이 범사의 유익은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삶도 포함이라 약속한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지금의 삶 가운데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그 약속을 믿고 끝까지 내 삶을 연단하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그러나 소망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받을 그 많은 상금과 복을 보고 살아간다면 그 참 이 삶은 참 힘들겠죠. 모든 종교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삶 이후에 죽고 나서의 그 모든 삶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삶을 헌신, 헌신하고 희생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지금 사는 삶과 그리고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 가운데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까 전에 우리가 제가 잠시 예를 들었죠. 왕자가 된 거지를 잠깐 나눴습니다. 옛 습관으로 돌아감으로 여러분들이 우리가 다시 죄송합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왕자가 다시 그 다리 밑으로 돌아가서 세수를 한다고 해서 이 왕자의 신분이 변할까요? 변합니다. 경건한 삶은요, 우리가 신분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에요. 뭐냐면요, 우리가 왕자로서, 하늘나라의 왕자로서, 공주로서 누리는 품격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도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얼마나 아무리 넘어질지라도 우리의 신분은 변합니까? 절대로 안 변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 나라의 대표예요. 여러분들이 성은교회 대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대표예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시민으로서, 왕자와 공주로서 그 품격을 가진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정말 안타까운 건요, 이거예요. 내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내 힘만으로는 안 돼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다가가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적어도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변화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 내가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느냐? 그걸 시작하기 위해서는요, 다른 거 없습니다. 적어도 어제보다 내일, 오늘이 내가 낫나? 내일은 내가 더 소망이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고백은 어떤가요? 나의 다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 하나님, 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자녀로서 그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많은 기도 제목 가운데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많은 시간을 내 삶의 힘듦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 가운데 힘든 그 순간이 다가왔을 때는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삶 가운데 그래도 이걸 통하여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주님 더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는 힘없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주님 응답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